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잠언 6장 9절 말씀입니다. 잠언 6장 9절. 하나님 말씀 잠언 6장 9절. 함께 우리 성경 있는 친구들은요, 전부 찾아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6장 9절 말씀. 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아멘. 우리 한 번만, 짧은 구절이니까 한 번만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아멘. 우리 지금도 잠 가운데 있는 우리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유튜브 영상으로라도 꼭 말씀을 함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아시죠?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 아시죠? 네, 아마 여러분 다 동화책 읽어봤을 텐데 어느 날 무더운 여름날에 개미는요 열심히 그날도 땀 흘려 일하는데 베짱이는요 이 동화에 보면 막 바이올린을 켜고 노래를 부르면서 개미를 향해서 뭐 이렇게 더운데 땀 흘리면서 이렇게 고생하냐, 우리 같이 먹자, 즐기자, 놀자, 노래하자 이러면서 앞에 닥칠 일들을 준비하지 않다가 겨울이 닥쳤을 때 개미는요 여름 동안 열심히 그 비축해 놓은 양식으로 겨울을 났는데 그때서야 베짱이는 후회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개미의 집에 갑니다. 개미야, 개미야, 내가 너무 추운데 배고픈데 나에게 먹을 걸 좀 줘. 따뜻한 집에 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줘. 나중에 개미가 착한 마음으로 베짱이를 집에 들어 보내지만 이 두 장면은요, 여러분, 우리에게 큰 경종을 울리는 메시지와 같아요. 여러분, 앞에 일을 준비하지 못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은 학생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공부해야 된 이유가 뭐냐 이걸 아는 거죠. 여러분 미래를 위해서, 꼭 대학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대학은 여러분 인생에서 아주 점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일직선으로 그려놓는다면 그 중에 한 점과 같은 게 그냥 대학 생활이에요.
우리나라에 훌륭하게 되신 분들 중에 꼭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열심히 자기가 기술을 익혀서 열심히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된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공부가 다는 아니지만 그러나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 준비해야 될 것은 여러분 공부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공부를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게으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는요, 할단새라고 하는데요. 이 할단새 처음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무슨 새냐면 저 히말라야에 가면요, 추운 겨울날 날아다니는 새가 있어요. 그런데 이 새는 절대 집을 짓지 않는데요. 왜 집을 짓지 않느냐면 낮에 히말라야를 쭉 날아다니다 보면요, 그 태양 때문에 따뜻해가지고 아무리 추운 북극 지역이지만 따뜻해가지고 아무리 추운 그런 산악 지역이지만 따뜻해가지고 아이고 좋다 이러고 편하게 지낸다는 거예요. 집을 안 짓다가 날이 저물어서 추운 저녁이 되면은 울면서 슬피 울면서 내가 낮이 되면 집을 지어야지, 집을 지어야지 이렇게 노래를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낮이 되면 또 어떻게 될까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따뜻한 태양 아래서 따뜻하다 이러면서 집 지어야 되겠다는 그 추운 지난밤의 그 생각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박쥐 같기도 하고, 왼쪽은 이제 그림이고 오른쪽은 실제 할단새의 모습인데 이 박쥐과에 포함되는 새인 것 같아요. 이런 새가 있다는 거예요. 이 새의 특징이 뭐예요? 게으름이에요, 게으름. 그리고 자기가 마음 먹고 해야 되겠다고 결단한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온갖 핑계를 대는 거죠. 따뜻하다, 괜찮다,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그러다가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도 잃어버리고 삶도 놓쳐버리고. 아마 그래서 이 히말라야에서 많은 이 할단새가 죽임을 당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여러분, 성경은 게으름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아세요? 이렇게까지도 게으른 사람이 있다라고 책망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자, 이 잠언 26장 자 13절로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스톱할 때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여기까지만요. 자, 게으른 자는 뭐라고 말한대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집안에만 있는 거야, 집안에만. 그래서 아우, 밖에 나가면 위험한 세상이야. 아우, 사자가 있어. 거리에 사자가 있어. 난 못 나가, 못 나가. 그리고 집안에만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사람이 사는 거리, 사람이 사는 동네에 사자가 나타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의정부에서 사자나 곰 본 적 있으세요? 뱀은 몇 번 봤어요, 제가 뱀은. 그리고 뭐 다람쥐도 보고 청솔모도 보고 뭐 새는 많이 보는데 이 사나운 들짐승, 사나운 짐승은요 거의가 뭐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게으르기 때문에 집에만 머무는 거야. 사자가 있다. 그러니까 핑계를 대는 거죠. 아, 사자 있어서 못 나가요. 위험한 세상, 어우 못 나가요. 또요. 그 다음부터 문짝이 여기서부터 읽어봐요. 시작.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돈대요. 자, 돌쩌귀가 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경칩 아세요? 경칩이라고 말을 하죠. 문과 벽 또는 문과 문 사이를 이렇게 열고 닫을 때 중간에 연결되는 거 있잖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세요. 문짝이 돌짝이를 따라서 계속 열고 닫히고 요것만 하는 거죠. 이런 것처럼 게으른 사람은 침상에서 <laughs> 이리 문짝 돌쩌귀가 되는 거야. 경치면에 이쪽으로 놓았다, 저쪽으로 놓았다, 이쪽으로. 그러니까 안 일어나는 거야, 안 일어나는 거야. 일어날 시간이 되었고 하루를 살아가야 되는데 그냥 이 돌쩌귀예요. 자, 또 읽어봐요. 게으른 자는 여기서부터 읽어봐요. 마지막 시작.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여러분 밥 먹을 때도요. 이 밥 먹는 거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게으른 사람은 아무리 배고파도 음식에 손을 넣고 여기까지 올리는 걸 <laughs> 괴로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단적인 예를 들었지만 여기 보세요. 정말 이런 사람이 있을까? 그런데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첫 번째 길에 사자가 있다. 이거는 핑계거리가 많다는 거예요. 아우 오늘 제가 피곤해서요. 아 오늘 제가 바빠서요. 목사님도 어른들, 장년들을 상대하다 보면요. 아마 우리 직장 생활하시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거래처라든지 아니면 동료라든지 보면요. 그렇게 핑계를 대는 많이 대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독 있어요. 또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돈다. 이것은 하기 싫은 거야. 그냥 하기 싫은 거야. 귀찮은 거야. 그릇에 손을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는 것은 이거는 자기가 아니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음식을 먹는 거는 자기가 꼭 해야 되는 일조차도 미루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런 게 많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만약에 하루 종일 밖에 안 나고 집에서 컴퓨터 앞에만 앉아서 게임만 한다. 하루 종일 일은 안 하고 그냥 탱자 탱자 누워있고 놀고 먹고 그런다. 여러분 어때요?
만약에 우리 선생님들 자녀들이 그렇다면 막 우라통이 터질 거예요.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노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얘기 여러분은 젊어서 잘 모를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은 노는 것도 힘들다는 <laughs> 것을 많이 체험하실 거예요. 여러분, 놀고 먹고 하는 것도 힘들어요. 이게 계속 그것만 해보세요. 정말 지치고 힘들어요. 게으름은요, 우리를 결국 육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파탄에 이르게 해요. 피폐하게 만들어요. 결국 그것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중독에 걸립니다. 여러분, 게으름도 중독과 같아요. 중독과 같아요. 그럼 게으름의 결과가 뭐냐? 성경은요, 게으름의 결과가 있다고 말을 해요. 먼저 일반적인 결과, 그러니까 모두에게, 예수 믿는 사람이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게으름의 결과. 먼저 잠언 6장 9절로 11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여기 빈궁, 곤핍, 쉽게 말하면 가난이 온다는 거예요. 가난. 삶에 피폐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온대요? 강도같이, 군사같이 이른대요. 여러분, 혹시 집에 강도 들어본 적 있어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두 번 강도는 아니고 도둑 맞아본 적 있어요. 도둑. 직접 도둑이 들어왔다가 도망치는 것을 어릴 때 본 적도 있어서 저는 아직도 트라우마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한 번은 집에 없을 때 도둑이 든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강도래요. 여러분, 강도는 물건만 가져가는 목적이 아니라 사람을 해치잖아요. 근데 그 강도같이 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게으름은요, 나를 죽이는 거예요. 또 군사같이 이른대. 군사는 한 명이 아니라 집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완전히 잠식시키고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 그냥 떼거지로 몰려오는 것처럼 게으름은 우리의 삶을 그렇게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일반적인 결과예요. 그런데 영적인 결과도 있어요. 게으를 때 영적인 결과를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먼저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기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요, 다른 말로 말하면 게으르지 말라, 이런 말로 바꿀 수 있어요. 왜요? 이 세상이 악한 세상이래요. 여러분, 이 세상은 영적으로 영적 전쟁터와 같아요. 사단이요, 두루 다니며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대요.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게으름이라는 틈을 통해서 사단이 공격해 들어옵니다. 이 세상이 그렇게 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 있는 자 같이 행하래요. 여러분, 그래서 게으른 사람은 지혜 없는 삶이고 없는 자이고, 게으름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삶은요, 지혜 있는 삶이에요. 지혜 있는 삶.
예. 어서 오세요. 반가워요. 네, 저는 늦게라도 와주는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자, 게으름이 어떤 삶이라고요? 지혜 없는 삶. 그러니까 여러분, 때가 악하기 때문에 게으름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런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또요, 영적인 이유 또 다른 게 있어요. 자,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 앞에 보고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게으르게 행하는 자에게서 떠나래요. 그리고 우리에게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 이것은 복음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특히 게으르게 행하는 사람에게서도 떠나래요. 여러분, 왜 게으른 사람에게서 떠나라고 말하는가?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예요. 공동체 유익을. 여러분, 만약에 함께 공부하는 친구가, 만약에 친한 친구가 있어요. 친한 친구가 있는데 유독 한 친구가 너무 게을러서 공부할 때도 맨날 옆에서 자고 막 코를 드렁드렁 골면서 졸고, 공부해야 될 시간에 뭐 먹으러 다니고, 야 PC방 가자고 하고, 공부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친구가 옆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도 그렇게 돼요. 이상하게. 나도 그렇게 따라가요. 아유, 나도 좀 잤다가 공부할까? 나도 게임 한번 하고 공부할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친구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옆에 누가 있느냐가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그러한 사람에게서 떠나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런 친구들을 미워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되겠지만 가까이 하는 것이 너무나도 위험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공동체를 허무는 것 중에 하나가 게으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주일날 아침 9시에 나오는 거 너무너무 힘든 줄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 게으르면 예배까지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까지도 아무렇지 않게 그냥 내팽겨쳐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탁드려요. 토요일날 저녁만큼은 어떻게든 12시 안에 주무세요. 예. 1시, 2시 넘어가면요, 잠이 깨버립니다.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핸드폰 보고, 릴스 보고, 막 유튜브 보고, 인스타 보고 하다 보면 3시, 4시 그때 잠들면요, 여러분, 목사님도 못 일어나. 목사님도 못 일어나. 그러니까 저도요, 토요일은요, 목사님은 주일날 온전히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맨정신으로 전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토요일은요, 긴장해요. 여러분, 토요일날 일찍 주무세요. 어디 나갔다 와도 빨리 준비하고 주일을 위해서 준비하세요.
게으름은 우리의 영혼까지도 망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까지도 무너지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세 가지 이렇게 미션을 드립니다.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먼저는 자신의 게으른 행동을 깨닫는 거예요. 나는 어떤 것 때문에 게으른가 깨닫는 거예요. 그걸 발견하는 친구들은 두 번째, 변명을 멈추세요. 깨닫는 것까지는 잘했는데 아, 이거 내가 이래서 이래. 또 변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게으름은요, 절대적인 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변명하는 것을 멈추고요. 세 번째는요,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 거예요. 아까 성경이 뭐라고 했어요? 때가 악하다. 그렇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 낭비 이것도 게으름이에요. 돈, 또 나의 육체적으로 게으른 거 이것도 인생을 낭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게으름에서 벗어나서 지혜롭게 살아가고 세월을 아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